왕중에 왕이 왔도다. 모기야 다 와라, 파리야 다 와라, 바퀴야 다 와라. 해충이란 해충은 싹 다 잡아버리는 벌레 지옥 버그왕. 선명한 노란색 해충 유인 색상, 글로벌 기업 독일 바스프사의 케미컬 성분 삼 종을 함유한 강력한 흡착 성분, 삼백육십 도 전방향, 어디서 날아오도 찰싹, 단 한 번 스치기만 해도 찰싹. 보십시오. 하루, 이틀, 사흘, 점점 더 많이 많이 해충 잡는 버그왕. 어디든 착 놓기만 하면 끝. 트레이에 사탕, 설탕물 넣으면 벌레 더욱 강력한 유인 효과. 고리가 있어 공중에 걸어두기도 간편.
이야, 싹 다 잡혔네.
주방 옆에 두면 우글우글 초파리 싹.
어머, 신기해라.
더 넓고 큰 양면형 버그왕은 넓은 공간에 착, 앞뒤로 각종 해충 싹싹싹. 축사, 막사, 우글대는 모기파리 싹 다 잡는 버그왕. 카페 음식점의 테라스에 모기 잡을 때도 버그왕. 캠핑, 낚시 등 갔을 때도 버그왕. 음식점 주방에 걸면 더러운 파리 해결.
아, 며칠만 두면 버그왕이 다 붙어서 버리기만 하면 돼요. 모기, 파리, 바퀴, 이제는 아무 걱정 안 해요.
보세요. 자잘한 단추가 다 붙어 절대 떨어짐 NO! 무게가 있는 실핀도 한 번 붙으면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초강력 버그왕. 불 피우고 냄새, 연기? 번거롭고 위험한 전기? NO! 어디든 놓거나 걸면 끝! 빼곡히 다 붙으면 버리면 끝! 설치도 뒤처리도 초간편! 베란다에 두면 방충망이나 물구멍을 통해 들어오는 날벌레 모기가 싹! 음식물 쓰레기통 주변에 두면 성가시고 더러운 파리 걱정 끝! 주방 싱크대 아래 두면 안 보이는 곳 바퀴들도 싹 다 잡히는 버그왕! 이제 모기, 파리, 초파리, 바퀴, 지네, 개미 그 어떤 해충이든 한 번 붙으면 헤어나오지 못하는 여기가 벌레 지옥 버그왕! 독일 바스프사 원료로 만든 믿을 수 있는 효과. 벌레 지옥 버그왕 삼백육십 도 원형 디자인 네 통에 네 통을 더, 총 여덟 통. 훨씬 더 넓고 큰 표면적 버그왕 양면형 무려 열 개를 더, 총 열여덟 개 모두 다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, 두 세트 삼십육 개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까지. 만약 잡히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독일 바스프사 원료인지 아닌지 정품으로 꼭 확인 구매하세요. 파리떼, 모기떼, 개미떼, 바퀴떼.
어, 모기 때문에.
아우, 이건 파리 때문에.
어, 바퀴가. 어.
해충 잡는 벌레지옥 버그왕. 선명한 노란색, 해충 유인 색상, 글로벌 기업 독일 바스프사의 케미컬 성분 삼 종을 함유한 강력한 흡착 성분, 삼백육십 도 전방향, 어디서 날아오든 찰싹, 단 한 번 스치기만 해도 찰싹. 더 넓고 큰 양면형 버그왕은 넓은 공간에 착, 앞뒤로 각종 해충 싹싹싹. 화초 주변의 뿌리 파리들도 싹 다 붙는 버그왕. 상가 건물, 부동산, 미용실 등 바퀴 등 벌레 걱정 많은 가게.
방충망도 없는 넓은 공간이라 벌레들이 말도 못했는데 이젠 버그왕만 걸어두면 걱정 없어요. <laughs>
보세요. 자잘한 단추가 다 붙어 절대 떨어짐 NO! 무게가 있는 실핀도 한 번 붙으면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초강력 버그왕. 이것이 독일 바스프사의 원료의 위력.
우와, 절대 도망 못 가요. 대박이네요.
모기, 파리엔 버그왕, 나방, 날벌레도 버그왕, 지네, 돈벌레, 귀뚜라미 등 각종 징그러운 벌레도 버그왕.
배숙으로 기어오던 벌레들 버그왕이 싹 다 잡아줬어요.
파리 꼬이는 음식점, 카페, 모기 많은 시골집 마루나 평상, 가정집 주방, 베란다, 세탁실, 그 어디나 세우고 걸고 내가 원하는 대로 벌레지옥 버그왕. 독일 바스프사 원료로 만든 믿을 수 있는 효과. 벌레지옥 버그왕 삼백육십 도 원형 디자인 네 통에 네 통을 더, 총 여덟 통. 훨씬 더 넓고 큰 표면적 버그왕 양면형 무려 열 개를 더, 총 열여덟 개 모두 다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, 두 세트 삼십육 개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까지. 만약 잡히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독일 바스프사 원료인지 아닌지 정품으로 꼭 확인 구매하세요. 벌레지옥 버그왕. 선명한 노란색, 해충 유인 색상, 글로벌 기업 독일 바스프사의 케미컬 성분 삼 종을 함유한 강력한 흡착 성분, 삼백육십 도 전방향, 어디서 날아오든 찰싹, 단 한 번 스치기만 해도 찰싹. 보십시오. 하루, 이틀, 사흘, 점점 더 많이 많이 해충 잡는 버그왕. 어디든 착 놓기만 하면 끝. 트레이에 사탕, 설탕물 넣으면 벌레 더욱 강력한 유인 효과. 고리가 있어 공중에 걸어두기도 간편.
이야, 싹 다 잡혔네.
주방 옆에 두면 우글우글 초파리 싹.
어머, 신기해라.
더 넓고 큰 양면형 버그왕은 넓은 공간에 착 앞뒤로 각종 해충 싹싹싹! 축사 막사 우글대는 모기파리 싹 다 잡는 버그왕. 카페 음식점의 테라스에 모기 잡을 때도 버그왕. 캠핑, 낚시 등 갔을 때도 버그왕. 음식점 주방에 걸면 더러운 파리 해결. 불 피우고 냄새, 연기? 번거롭고 위험한 전기? No! 어디든 놓거나 걸면 끝! 빼곡히 다 붙으면 버리면 끝! 설치도 뒤처리도 초간편! 베란다에 두면 방충망이나 물구멍을 통해 들어오는 날벌레 모기가 싹! 음식물 쓰레기통 주변에 두면 성가시고 더러운 파리 걱정 끝! 주방 싱크대 아래 두면 안 보이는 곳 바퀴들도 싹 다 잡히는 버그왕! 이제 모기, 파리, 초파리, 바퀴, 지네, 개미 그 어떤 해충이든 한 번 붙으면 헤어나오지 못하는 여기가 벌레 지옥 버그왕! 독일 바스프사 원료로 만든 믿을 수 있는 효과! 벌레 지옥 버그왕 삼백육십 도 원형 디자인 네 통에 네 통을 더! 총 여덟 통! 훨씬 더 넓고 큰 표면적 버그왕 양면형 무려 열 개를 더! 총 열여덟 개 모두 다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! 두 세트 삼십육 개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까지! 만약 잡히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! 독일 바스프사 원료인지 아닌지 정품으로 꼭 확인 구매하세요.